아예 모릅니다.
이제 클럽은 헬스클럽이지. 인정?
언니 안녕.
그죠? 저는
뭐야, 럭키잖아. 러끼 안녕?
저는 일단 오늘 1퀘 깨려고 들어왔습니다.
안녕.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언니 요즘 유튜브 행복해 보이더라.
아, 행복해 행복해.
<laughs> 나 오늘 처음 놀았어.
아, 그래?
나 초대 5번 당해가지고 그냥 이건 납치 당해야겠다 싶어서 들어왔어.
아, 인기가 좋네.
<laughs> 언니 누구랑 살아?
혼자 살지?
언니 자취해? 자취하고 자취해?
뭐지?
알았어, 알았어. 개수작 안 부릴게.
<laughs> 뭐지?
<laughs> 알았어. 개수작 안 부릴게.
<laughs> 집중하지?
개수작 안 부릴게. 아, 맞아. 근데 나 지금 우리 집도 어딘지 몰라가지고 찾아야 돼.
뭐?
나 만득이가 초대해서 만득이 집으로 가야 돼.
아, 만득 아빠.
응응. 안 그래도 아니 언니 일로 와봐.
어?
안 그래도 누가 초대했니 해서 내가 나 만득이 하러 가니까 봉수전이네?
어. 응.
막 이래가지고 이게 대체 여기 무슨 카스트 제도 같은 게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나 처음 듣는데 방금 그거?
아니 뭐 이게 금수 부잣집이 있고 부잣집이 아닌 곳이 있고 막 그렇대.
금은동이 따로 있어?
해서 내가 이게 무슨 말이야 했는데 들어오면 초대하는 사람이 엄마 아빠가 된다던데?
아. 우리 방에서는 네 아빠 플레임보단 낫다는데? 선녀라는데?
<laughs> 무슨 말이야?
내 아빠 플레임이라서 우리 아빠는 수저가 없어.
아, 아니 너무 불타는 거 아니야?
아니, 수저가 없는 거보단 낫잖아.
<laughs>
그 우리 럭키도 막 이런 거 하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10만 원, 10만 원 5번 받으면 이런 거 얻을 수 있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10만 원 5번? 50만 원?
응, 등치장태.
아, 치장템이 나오는 거구나. 아, 간지난다.
줘야겠지, 러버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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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아니야, 유도 안 해도 돼. 아니, 괜찮아, 언니, 괜찮아. 아까 많이 받았어, 괜찮아.
아, 내가 아프리카로 가가지고, 아, 우리 러버 형님들 어떻게 치즈력 한번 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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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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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집을 찾아가, 그러면.
언니 집은 어디야?
너희 아버지 보고.
우리 집 여기.
오, 여기야?
여기야.
오, 겁나 넓다. 언니 집 지을 때 특이 있어. 뭔지 알아?
뭔데?
항상 침대 옆에 꽃을 넣어. 이거 진짜 국룰이야. 언니 마크 맨날 하면서 느꼈어, 이거.
아니야, 이거는 어때?
아, 돈.
언니의 유도 어때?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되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파란색은 견자희색, 핑크색은 내 건가? 이 언니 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네.
요놈 봐라.
<laughs> 아니 뭐야, 근데 이 침대 뭐야?
<laughs> 침대 필요해줄까?
해명해. 누구야? 누구? 언니 혼자 산다며.
아니, 이거는 세구님 거, 르르님 거였어.
아, 아니야, 아니야.
줄까, 줄까?
이거는 여기다가 전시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그분들 거라면 여기다 전시하는 게 더 올바른 것 같아.
옆에는 릴파 집이야.
난 왜 이렇게 넓나 했더니만 같이 사는 거였구나.
맞아. 빨리 아빠한테 기본 자금 달라 그래. 다이아 세트부터.
아, 우리 아빠 그런 거 모르던데.
모를 수가 없어. 만득님 마크 경력 몇 년인데.
아니야. 맨날 낚시만 해.
아, 낚시했으면 돈 달라 그래, 차라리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돈 달라고 하면 돼?
아빠 나 용돈.
남의 집 애들은 막 이거 해주던데 하면 돼?
어, 맞아. 남의 집 애들은 돈 달라고 안 해도 기본자금으로 얼마씩 주던데. 나도 가서 다이아 캘래. 돈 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땡깡 부려볼게. 나중에 언니 나 지나갈 때 그 옷 입고 있잖아? 그럼 성공한 거야, 알겠지?
미안한데 너 집이나 빨리 찾아주겠어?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겠다.
알았어, 나중에 놀러 올게. 고마워, 고마워.
응?
그리고 아프리카 분들 우리 언니 잘 부탁해요.
<laughs> 어, 고마워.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알았어, 가볼게.
응. 아,
여기.
여기 핫플이네.
반갑고.
저 아까 그 아프리카 분들하고 발로란트 내전하고 왔거든? 많이 잘하시더라.
완전 인싸인데?
제가 친구 심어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제 자이님이라고
완전 고티어 내전.
친구예요?
내가 4티어, 내가 4.
스나랑님 인사.
안녕하세요.
어,
나중에 같이 하자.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랑님.
친구 사귀는 법 배우는 중이에요.
이분은 자이님이고
어,
친구가 없다고 하셔가지고요.
아니, 내 주변에 이렇게
아, 그래요?
혼자 부둣가에서 낚시하고 있더라고요.
방이 엄청 이렇게 많지? 이상해.
<laughs>
아, 친구가 없어서?
아, 네, 친구가 없었어요.
이건 초대한 아빠의 문제다.
네?
마시로짱!
<laughs>
어유, 마시로짱 여기 있었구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이고, 마시로짱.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이고, 한국 생활 불편하죠?
죄송합니다. 제가 저번에
아닙니다. 다음부터는 싸기 치고 싸기지.
아, 계란님! 계란님, 너무 광범위 스킬이에요.
죄송, 자희 죄송.
<laughs>
아니, 저분한테 사기를 한번 당했어가지고, 저도 위장취업 사기를 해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 마시로상. 아, 그런 거 됐을까?
예, 국적을 저한테 속이셔가지고, 아이고,
집을 속이셨구나.
죄송합니다.
예, 일본인이라고 속여가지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네.
근데 너무 신나게 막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일본인이세요? 이러면서.
<laughs> 속이기 편했구나.
그래서 속일 맛이 나가지고 한번 속였더니 어쨌든 화이팅!
파이팅!
이제 좀 할맛 나시죠?
예, 할맛 나요?
그럼 언니 동생 하죠.
이렇게 자리 뜨면 안 돼요.
언니 동생 좋아요.
언니 동생 좋아요. 제가 언니인 게 맞을까요?
저는 96년생입니다.
누님, 제가 확실하게 알아요.
아, 93이에요.
누님이 누님 맞습니다.
언니 맞네요. 뭐라고, 뿡아?
제가 확실하게 알아요.
뭐라고?
96년생이에요.
자희 누나가 언니가 맞아요.
<laughs>
제가 확실하게 알아요.
이거 아본권 없나요? 아! 알겠어, 나랑아. 모르는 거 있으면 기만 해.
헉, 좋아, 좋아.
알겠어.
너 모르는 거 있어도 안 물어볼 거다.
맞아.
바로 앞에서 맞다고 해버리네.
아니에요. 긴 말 할게요.
우선은 귀 차단 넣어놔야겠다.
정말이에요.
귀 차단.
안 돼요. 우리 오늘 언니 동생 됐는데.
스나랑. <laughs> 알았어.
안 돼요.
<laughs> 알겠어. 귀여운데? 귀여운 동생이 많은지운데? 나 초대권 쓴다 했는데? 그치? 근데 집에 와버렸다. 아, 이 귀소 본능 정말. 뭐야?
어?
너 여기 왜 있어?
자넨 여기 왜 있는가?
어휴, 왜 있어? 대감! 아니, 집이 어디요? 빨리 안내.
아니, 내 집 없네. 지금 노비요.
What?
후주 도령이 소관 초대해줘서 빚 갚아야 하오.
어머, 그지였어? 여기 왔는데?
아니, 거지라니 그런 표현은 좀 너무한가?
여기서까지도 그지면 어떡해 또.
그럼 그쪽은 돈 좀 있으니까.
응.
제발! 제발 한 푼만! 한 푼만! 소관으로 갚을게. 나도 갚을게. 과거 시험 쳐가지고 여기도 과거 시험 있을 거 아닌가. 제발 한 푼만.
<laughs>
한 푼만. 제발.
열심히 벌어야지. 그러게 채통 어디 갔어?
그 유명한 말이 있네.
뭐.
돈은 양반과 상놈을 가리지 않더구리.
<laughs>
없으면 죽어야지. <laughs> 살아남기 위해 바락이라는 생각을 안 해봤는가.
아니 그러면 광질해야지. 다이아 옷도 있네.
아, 이거 대여받았네.
돈 인기 1도 없네.
여기 좋더라. 이 복지국가요.
돈 갚아야지 그러면.
소관이 한 1,000, 2,000원이었던가. 초대권만큼 갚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네.
2,000원?
2,000원이 아니요? 2만 원인가?
2만 원 아니야? 열심히 해야겠는데.
2만 원이 그 벌기가 힘드?
그 다이아만 열심히 캐도 2만 원은 벌림.
아, 그럼 광물 좀 캐다가 팔면 그럼 2만 원은 금대 벌 수 있단 소리?
다이아 3세트만 모아서 팔아보세요.
맞네. 혹시 홍삼도 팔리는가?
<laughs> 엠마님 그 같은 식구인가요 여기?
No. 아닙니다.
엠마도령, 우리 같은
<laughs>
예.
가문이지 않았는가?
언제부터요? 아니 근데 아까 리썰하자며.
아, 맞아. 그 뭐 리설인가 뭔가 그 한탕 벌 수 있다며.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나 저기 주인님한테 허락받고 와야 되네.
아, <laughs> 노예가 됐네.
아니, 갑오개혁 끝난 지 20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아, 쟤는 뭐 노예가 됐지 여기서? 엠마는 누가 초대해줬어?
나 그 하이유 누나.
아, 이유가?
그 초대하면은 뭐 이득 드는 게 있대.
어, 맞아 맞아. 나 지금 초대하러 가려고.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나는 10만 유튜버 팔고 있어. 롤 유튜버.
<laughs>
난 사람 장사 중이야.
나도 나중에 혹시 부족하면 부탁해.
이호 누나는 하나 팔았고, 누나도 나중에 혹시 사람 살 계획 있으면 내가 사람 팔아줄게.
알겠어.
그 도령.
아, 예, 예.
리설인가 뭔가 거기 가세.
아유, 초대권을 사야겠네 가서. 초대권이 어딨더라? 여관. 15,000 골드야? 5,000 골드 아니었어? 올랐어? 헉! 와, 비싸다. 그래도 뭐 한 명 정도는. 아니 근데 이거 왜 초대권 가격이 올랐어? 5,000원 아니었어?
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초대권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러게 머리가 왜 커진 것 같지?
네?
<laughs> 뭐지? 약간 커진 것 같은데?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진짠데? 뭔가 왜... 아, 맞는데? 뭐 썼지?
네? 아니에요. 제 머리인데요.
거짓말 빼봐.
저 아무것도 안 꼈어요.
아니야, 큰데? 머리 큰데?
아닌데?
아닌데?
너무 많은 걸 알려하지 마세요, 자희님.
<laughs>
<laughs> 이거 눈치채준 사람이 자희님 처음이에요.
어, 진짜?
천천히 머리를 조금씩 키웠을 경우에 누가 알아채나 궁금했었거든요.
아, 나 어때?
예리하신데요?
캬.
주소 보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세요. 히든인 줄 알았네. 흥. 괜히 두근두근 했잖아? 저걸로 히든되면 이름이 뭔데요? <clears throat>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